아, 이놈이야? 이놈 뭐야? 스킬이 뭐야? 배 봐. 배만 best morphing. <laughs> 배만 best morphing. 배만 따로 움직여. 삐에로 복장도 있네. 삐에로 복장도 따로 파네요. 클라운이고요. 이놈은 1932년 난산으로 태어났어요. 출산 도중 그의 어머니는 목숨을 잃었으며 이는 그 아버지 사이에 영원히 좁혀지지 않을 간극을 낳았다. 소년이 성장함에 따라 아버지의 분노와 알코올 의존증도 함께 커갔고 케네스가 학교에 다닐 무렵이 되자 그들은 거의 남남이 되었어. 케네스는 학연면에서 평범했지만 그 운동 실력은 괄목할 만한 것이었어. 키가 컸고 힘이 셌으며 육상 경기에 뛰어났지만 팀 스포츠를 해보라는 꼬드김에 거부감을 표했다. 학교에 귀가가는 길에 그는 종종 깃털을 발견했어. 그것을 수집하고 침대 아래 담배 상자에 모아뒀어. 아버지가 일하러 나가거나 술에 쩔어 기절하면 그 깃털을 바라보면서 결을 입술에 갖다 댔을 때 그래 부드러운 감각에 계속 열중하면서 홀로 시간을 계속 보냈다고 하네요. 새들이랑 같이 지냈다고 하고, 동네 식당에서 종업원으로 일하기 시작했고, 사냥감,
여기서 오셔야 합니다.
클라운이 사실 앨리스 아빠였던 거임. 아버지가 똑같잖아.
무슨 너구리랑 개, 새 같은 걸 잡기 시작하면서 마취제 투여량 조절하는 일에도 능숙해지기 시작했대요. 그리고
그냥 페이데이 가면 쓴 풍경이네요.
1954년 초에 젊은 남성이 실종됐고, 수색해서 마을 한바탕 다 뒤집어졌는데 수색했더니 얘 침대에서 긴 깃털하고 동물의 발 그리고 인간의 손가락 한 개가 들어있었대. 그 상자에, 깃털 상자에. 케네스는 아버지가 담배 상자를 들고 마루에서 나오는 모습을 보고 집에 들어가지 않았고, 주인공은 그 유랑 서커스단에 들어가서 이렇게 저렇게 해서 괴물이 되었나봐. 남자든 여자든 가리지 않고 손가락을 조심스럽게 뜯어보면서 맛있는 하나를 찾기 위해서 혓바닥으로 맛을 봤대. 갑자기 서커스단 들어가서 맛이 갔나봐요. 희생양을 마취시키기도 하고 그런 스타일이고요. 능력은 이 첫 번째 게 창틀을 넘는 속도가 5%, 10%, 15% 빨라지고, 그리고 얘가 창틀을 넘어가면 8초, 12초, 16초 동안 넘어갈 수 없게 만든다. 창문을 지나갈 수 없게 만들어. 얘가 지나간 동안에는. 그러니까 생존자들이 왔다리 갔다리 그거 못하겠네. 그쵸? 하나에 한 번씩만 되고요. 그리고 이거는 치료 속도, 공포 범위 안에 있으면 치료 속도가 30, 40, 50% 감소고요. 근처에서 두근두근 될 때. 그리고 요것은 갈고리의 건후 발전기 하나를 손상시킬 때 전체 발전기 게이지의 10, 20, 25%에 해당하는 발전기 수리량을 깎는다. 갈고리 건 다음에 발전기 하나 발로 찰 때 전체 발전기가 게이지가 떨어지나봐. 오, 좋은데? 무기는 나비 부인이라고 하는 저 검이고요. 그 다음에 능력은, 기본 능력은 만담용 특제 가스 이거.
이거는 4개고 애드온으로 7개까지 만들 수 있고, 독가스 퍼진 지역의 지속시간은 10초. 독가스 안에 애들이 들어오면 거기 중독이 된대요. 그리고 이동속도가 15% 감소하고 시야가 흐려지고 발작적으로 기침을 한대. 독가스 벗어나도 2초 동안 중독 상태. 병 던져가지고 거기다가 독 만들고 이렇게 하는 건 그런 스타일인가 보네요. 그렇다고 합니다. 요놈의 기술은 아까 독병 던지기였고, 퍽이 3개 중에 하나를 낄게요.
와, 풍월량.
이거였나? 창문 못 열게 하는 거? 내가 넘어간 데는 창문 빨리 넘어가고, 내가 넘어간 곳은 니는 못 넘어. 이거 맞죠? 이게 제일 좋나? 이걸로 갈게. 반보절로. 퍽 3개를 이제 기본으로 줘요. 퍽 3개를 기본으로 주고, 이제 원래 줬어야 됐어. 저거 다 모으려면 솔직히 대리인 입장에서 되게 오래 걸리는데, 어차피 구멍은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끼려면 오래 걸리는데. I'm not Korean, 뚜시 뚜시 딱꿍, 그 다음에 일본 사람 하나. 아씨, 한국 사람들이 하기 싫은데.
풍님 불포 번번로 조금 찍어서 랩 올리고 하는 건 어때요?
I'm not Korean은 뭐야? 렙 좀 올릴까요? 올릴 것도 없는데. 올리려면 10렙까지 올려야 돼요. 안 그러면 의미가 없어. 보고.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두 마리만 잡자. 욕심 부리지 말고. 아, 5렙이면 두 개였나 퍽이? 아, 그래, 5렙 만들 걸 그랬네. 이건 뭐야? 행운이 증가? 이 두 개는 있어야 되는데 퍽이. 아씨, 5렙 만들걸. 괜찮아요. 실력으로 한번 해볼게요. 두 마리 정도. 한 놈만 죽어라 패. 저 올 처형한 적도 많아요. 이름 한번 써보고. 뭐 독병 던진다는데 뭐 창문 넘어가는 기술 배웠고요. 대머리네. 어떻게 쓰는 거야? 아, 이렇게 던져서? 어떻게 던져? 이렇게. 오, 엄청 멀리 날아가네. 장전은 어떻게 해? 리로드는 L 컨트롤. 이렇게 해서 조금 걸을 수 있네요. 4개가 최고고, 애드온 끼면은 5개까지, 아, 7개까지 가능하다. 이거 돌아갔다. 이거 돌아갔어. 근처에 한 명 누가 돌렸다 그 말입니다. 여기 어딘가 숨어있어. 생존자의 심리를 파악해. 근처에 어딘가에 있어 이놈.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그.
응? 내가 퍽이 하나도 없어서 근처에 있으면 막 속삭이는 소리 들린다든지 막 그런 퍽도 있는데. 방금 보였다고? 어디? 살인마 1인칭에다가 어두워서 잘 안 보여요. 어디 어디? 이거 또 돌렸어? 방금 나무에 붙어. 저기 있다! 녀석이 받아라! 이 곡사포 간다! 자!
걸렸죠? 슬로우? 슬로우 걸리면서 무슨 기능이 있다고 했죠? Backstep이야. 일로와 이응맨. 어디서 내 품으로 파고들어? 어? 간다! 질풍참! 좋았고요. <laughs> 에이, 잠깐만 기다려. 섞어줄게. 술병 나름 나쁘지 않은데요? 하나 돌렸네. 이놈 일단 이놈부터 담궈. 가만있어. 칼 찌르는 거 있는 거 아니야? 저기. 여기 다 들어갔어. 저기 있잖아 할아버지. 할아버지 바로 옆에 있다. 조심해라. 구한 다음에 바로 구할 수 있어. 더 건 다음에. 모르는 척 가야지. 근데 할아버지가 있었던 거야. 이거 구하러 올 때 병 던지면 된다 했죠? 이 근처에 아마 구하러 있을 거야 아마. 바로 옆에 있었거든. 이거 구하려고 눈치 보고 있을 것 같은데. 아씨, 빨리 잡아야 되는데. 없나? 여기 있는 거 아니야 너? 아니고요. 발전기 옆에 하나 더 있으니까 저거 봐야겠다. 있다. 호! 아, 저. 호! 아, 이렇게 멀리 던져. 씨, 구했어. 허이! 거기 걸렸다. <laughs> 왜 거기 걸려? 아니, 이렇게 멀리 던져? 포크볼이야. 너를 잡아야겠다. 벌써 풀림? 아, 이게 없는데 이제 술병. 아, 진짜 칼 왜 이렇게 짧아? 칼도 깃털 같은 이상한 칼. 아! <laughs> 아니, 어떻게 친구를 당하게 할 수가 있습니까? 너무하시네. 무빙 보니까 좀 그래도 할 줄 아시는 것 같은데. 네 친구 지하에 가둔다. 양심이 있으면 얘 구하러 와라. 노란 머리. 여기 있어. 꾹 누르면 멀리 나간다고? 아, 살살 던져야 되는구나. 얘는 한 번만 더 찌르면 돼. 일본 사람이잖아. 아, こんにちは. こんにち 하지메 마시 네 이놈아. 갈게. 뭐야, 나도 독 걸리네? <laughs> 컬럭컬럭거리네. 아마 근처에 있을 거야. 책임감을 느끼고 있을 듯? 여기 있지. 근처에 어디 있어 이거. 책임감 느낄 수밖에 없는 것이거든요. 저기 있다.
엄청 먼데 저거? 또 계시고요. 구하러 갔겠죠 이제? 이쯤 되면 구하러 왔어 이거. 구했죠? 침착하게. 여기 서 있어. 어딨냐? 어딨어? 벌써 갔을 리는 없는데? 안 보여요. 야! 야! 아니 하나 여기 숨어있어 이거! 여기 하나 숨어있다고! 캐비넷에 있던지. 이응맨 난 널 놓치지 않겠네. 분명 저거 유인한 것이요. 어디 있느냐? 여기 있느냐? 여기? 여기도 없는 거 캐비넷이구만. 아이! 야! 어딨지? 나간 거 아니야 이거? 아! <laughs> 어이 왜 할아버지가 여기 있어요? <laughs> 아니 이응맨 어디 가고? 야, 샤, 이거 이응맨 구하고 넌 여기 그 할아버지는 저기 있다 이응맨! 야! <laughs> 뭐야? <laughs> 할아버지 뭐야? 깜짝 놀랐잖아. 왜 안 집어져? 왜 할아버지가 거기서 나와? 얘는 죽었어? 아, 던지는 게 이게 좀 잘 안 된다. 마셔! 할배! 마셔. 마지막 지옥 가기 전에 한 잔 마셔. 마셔? 가볼까? 와, 두 마리나 있어서 어그로 끈 거구나. 저기요? 님 방댕이 뭐 하시는 거임? 어그로 끄는 거 봐라. 근처에 한 명 있지? 이걸 맞았네. 아자! 일로 와. <laughs> 일로 와. 노란 머리. 어그로 끌지 말라 그랬지. I'm not Korean. 어? 난 코리안. 칼찌 있냐? 움직여 가만히 있어. 어, 이거 뭐야? 일단 걸어. 할아버지 살렸네. 이거 그리고 아까 한 명 더 있었거든? 지금 나올라다가 안 나온 애 있어. 그쵸? 캘락캘락 소리 난다. 너 거기 있구나! <laughs> 소리 나네? 여기 있구나! 어? 뭐야? 캘락캘락 소리 났는데? 나간 건가? 누가 캘락한 거임? 아, 얘가 클릭하네. 야, 캘락캘락.
응? 이거 살렸다고? 어? 왜 안 넘어지지? 왜 안 넘어졌어? 너란 말이! <laughs> 뭐야, 즉지치료인가? 응? 캐비넷에 있었죠? 맞아, 캐비넷에 있었다니까. 뭐야? 너네들 뭐야? 나 이거 안 나! 나! 아이씨! 나 이거 나. 시체다. 아, 칼로 찔렸다. 어디 갔어? 이 시골 놈들이. 저기 있다. 쟤만 잡어. 다친 사람 쟤밖에 없어. 에? 보게 나. 너만 잡겠단 말이야. 여기 있네. 여기 있네. 다른 사람은 안 잡을 거네. 너만 잡을 거네. 나는 점점 빨라지고. 하! <laughs> 이제 칼로 못 찌를걸? 아이고, 난 두 명만 잡으면 돼. 욕심도 없어. 비켜 이놈들아. 방해하지 마. 죽이기 전에. 치워. 아이씨, 비키라고요. 마셔. 한 번만, 한 번만 맞추면 된다. 자! 저기 저기. 하이. 아니, 문이 안 열렸네 거기. 할아버지가 열고 있어. 할아버지를 잡아야 되나? 너를 잡아야겠다. 질풍참! 어이! 안되겠다. 너부터 잡아야겠다. 세 마리 만족.
깔고리 저기 있구만. 뭐 어쩌라고 그러려고? 맞짱 한번 뜨든가. 마셔? 뭐하세요? 마시고 있는데 할아버지. 예? 바본 줄 알아요? 갑시다 할아버지. 저거 구할 때 하면은 한 번에 그냥 잡을 수가 있습니다. 만피라도. 마시고 있는데. 기분 잡치게 이거. 죽어! 둘 다 걸리면 둘 다 죽죠? 마셔? 제가 말씀드렸죠. 올처형 가능하다. Yes.
풍영살인마 공격할 때 왼쪽 마우스 꾹 누르면 앞으로 살짝 대시하면서 차직차직해요.
아, 그러네? 아, 조금 앞으로 가네요. 감사합니다. 좋은 거 알려드려서. 약간 대시하네. 잔인한 살인마 아무도 도망치지 못했다. 돼지가 나랑 좀 어울리는데 이거 독 던지는 거 뭐 도움은 안 됐지만. 아깝다. 여기까지 오르면 두 칸 오르는 건데. 아기. 레벨업. 뭐야 이렇게 많아. 하나면 되지. 이렇게 많이 달고 왔어요. 주렁주렁. 예?
주인 닮아서.